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백만 이벤트 어, 당첨자 엔시티의 두 멤버 사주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볼 분은 엔시티의 나재민 군입니다. 어, 프로필상 이천 년 팔월 십삼일 생이십니다. 그러면 경진년 갑신월 계묘 일에 태어난 사람이고요. 시를 모르기 때문에 시는 제외하고 연월 일만 기준으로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볼 거는 어, 이 사주, 삼 주지만 이 중에 기준인 태어난 날을 일단 첫 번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수라는 성향상 하늘에서 내리는 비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어디에나 뿌려지고 어떤 사람과 잘 어울릴 수 있는 친화적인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내 밑에 있는 일지, 내 밑에 있는 일지가 중요한데 그 일지가 목이에요. 그럼 이 사람한텐 일입니다. 내가 친화적인 사람이면서 부지런하고 성실하다. 그게 이 사람의 기본 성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볼 거는 이 사주의 월이에요. 어느 월에 태어났느냐, 어떤 성향을 지배를 받느냐의 개념인데 얘가 뭐냐면 금입니다. 이 사람에게 인성입니다. 인성이라는 건 나를 도와주는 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 운인데, 그러면 이 사주는 내가 부지런하고 열심이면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내가 부지런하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어떤 일을 한다는 건 좋은 것인데 얘하고 얘하고 형살이라는 살이 존재해요. 그러면 내가 부지런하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되 그로 인해서 형살, 살이 생겼다는 건 힘들다, 스트레스를 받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어떤 일을 열심히 하겠지만 그로 인해서 힘들 수 있다, 예민해질 수 있다. 결론적으로는 내가 일하는 곳에서 사람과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나 계수라는 성향상 유연하고 남들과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것을 티내지는 않는 성향입니다. 그러나 내 스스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예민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 사람이 역마도화 화개라는 성향을 어떻게 가지고 있느냐, 그래서 어떤 취향, 특성을 가지고 있느냐인데 이 사람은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도화 하나, 역마 하나, 화기 하나. 재능도 있고 활동적이면서 주목받기 좋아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특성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건 어떤 특성을 명확하게 이런 특성이 더 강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요. 그러나 깔고 앉아 있는 게 도화이면서 일이기 때문에 내가 남들에게 인정받고 주목받는 일을 하는 것을 즐겨 한다 라고 어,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사람의 이상형은 어떻게 되느냐? 이 사람의 이상형은 여기가 배우자 자리예요. 내 밑에 내 지지가 배우자 자리면 이게 배우자의 역할이거든요. 그럼 일이에요. 그럼 나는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을 좋아한다라는 개념입니다. 왜? 나도 성실하고 부지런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 성향과 내가 좋아하는 이상형의 성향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사주는 일단 기본적인 설명을 다 했고요. 이렇게 그 NCT의 나재민 씨의 사주를 먼저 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 분은 이제 NCT의 멤버 이제노 씨의 사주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노 씨는 이천 년 사월 이십삼일생입니다. 경진년, 경진월, 신해 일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 중에서 첫 번째 기준이 되는 건 태어난 날이에요. 일주인데 그 중에서 일원을, 이 천간을, 정신적인 부분을 기준으로 보는데 이 사람은 신금이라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금이라는 것은 한자적으로 봤을 때는 씨앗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무엇인가 마무리되어 있는, 끝나는, 왜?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가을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실, 무엇인가를 마무리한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어, 호불호가, 그러니까 이다 아니다가 명확한 사람. 그러니까 이다 아니다가 명확하기 때문에 내가 어, 생각하기에 인정할 수 있는 건 쉽게 인정하지만 아닌 것은 끝까지 아닌 사람이기 때문에 융통성이 좀 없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면서 씨앗이기 때문에 자기가 잘 안 보여요. 자기 표현을 잘하지 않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사주가 깔고 앉아 있는 게 해수예요. 이 사주 또한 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일에 잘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을 잘하고 그로 인해서 성실한 사람이라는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일종의 뭐 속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신해일주면 이 보석을 물에 닦았다고 해서 아주 그 미남, 좀 예쁘장하게 생긴 사람이라고 이제 사주적으로 보는 부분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를 좀 도화의 역할로 보고 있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사주에서 지금 특징적인 그 작용은 이 진토가 두 개가 나란히 들어와 있어요. 얘는 인성이거든요. 그러면 사람이 나에게 많다라는 개념이 이 사주에는 좀 특징적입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너무 많은 사주예요. 사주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을 많이 받기도 하고, 물론 연예인의 특성상 많은 사람에게 도움을 받는다는 건 좋은 겁니다. 왜? 인기가 있다라고도 보는 거니까. 그러나 어찌됐건 이 사주가 사람도 많고 내 힘도 강해서 신강사주거든요. 그 사람들 때문에 힘들어질 수도 있고 그 사람들 때문에 실수할 수도 있는 사람. 그러면서 신금이라는 성향상 자기 표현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오해 사기 쉬운 성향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 어, 좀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아야 되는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신금이라는 성향상 잘 휘둘리진 않아요. 근데 너무 좀 나가는 성향이 있어요. 다 사람들이 내 편이라고 생각해서 내가 어떤 브레이크를 잡지 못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다 보니까 실수할 수 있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사람의 이상형은 어떤 사람이냐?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 또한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 그러면서 나에게 많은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주는 이제 변하진 않는데, 자, 이 사주의 또 나머지 특성은, 자, 역마, 화개, 화개예요. 그러면 재능이 많고 활동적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제가 아까쯤에 잠깐 얘기했듯이 신의 일주라는 것 자체가 도화의 성향을 좀 가지고 있어요. 화려하다, 주목받는다. 그러니까 요렇게 봤을 때는 도화가 전혀 없는 듯 하지만 이 신의 일주라는 성향상, 그 다음에 화개가 많다는 성향상 이 사주는 또 이게 인기니까 도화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자에서는 도화가 없다라고 해도 실제적으로 이 역할들로 봤을 때는 인기가 많은 사주, 남들에게 주목받는 사람. 그런데 이 사람이 남에게 뭐 내세우거나 주목받으려고 한다기보다는 인기 자체가 많고요. 그러니까 자기는 그렇게 막 이렇게 나서려고 하지 않아도 인기가 많고 좀 그 예체능적인 재능이 많아서 그것으로 인해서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궁합이죠. 나재민 군과 이제노 군의 궁합, 그러니까 케미 얼마나 잘 맞는지, 뭐 어서 트럼프가 그러더라고요. 케미트리라고, 궁합이라고 해석을 해놨더라고요. 케미트리. 네. 어떻게 볼 것이냐, 이 둘의 관계를. 자, 이 사람은 계수예요. 이 사람은 신금이에요. 성격은 전혀 달라요.
남들과 잘 어울리고 자기 주장을 하기보다는 남에게 잘 맞추는 친화적인 사람이지만 이 사람은 자기 표현을 하지 않고 내 고집이 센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어, 성격적으로 잘 맞는다고 볼 수는 없는데 이 사람이 기본적으로 잘 맞춥니다. 왜? 계수라는 성향이 원래 누군가에게든 잘 맞추는 성향이에요. 그러니 뭐 그렇게 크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성격은 좀 많이 다릅니다. 자, 그런데 이 사주가 재밌는 게 얘가 얘하고 합이 돼요. 얘가 얘하고 합이 돼요. 그러면 속궁합, 손발은 잘 맞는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성격적으로는 좀 다르지만 손발이 잘 맞아서 친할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어, 저 사람 나랑 좀 성격이 다르네? 라고 인정만 해버리면 이 둘은 좋은 관계에 있을 수 있습니다. 왜? 실제적으로 손발이 잘 맞고요. 이 사람도 일을 가지고 있고 이 사람도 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성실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성격은 좀 안 맞는다고 쳐도 서로가 서로를 인정할 수 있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서로가 생각했을 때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 부지런한 사람이 부지런한 사람을 좀 알아보거든요. 그래서 이 둘은 어, 잘 맞는, 성격적으로는 조금 다른 성향, 어, 다른 취향, 다른 표현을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잘 맞고 둘 다 부지런하고 성실하면서 그런 것들을 인정하려는 사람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근데 둘 다 좀 인성의 작용이 커요. 그러니까 둘 다 사람 때문에 좀 고생하는 사주예요. 사람한테 예민한 사람이고. 그러니 이 둘은 만나면 사, 서로에게 조심하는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 사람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이고 예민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건 조심스럽다예요. 서로를 인정하지만 서로에게 조심스럽다 라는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어, 잘 어울리겠죠. 그러니까 막 막대하진 않지만 서로를 인정하면서 서로 같이 무엇인가를 해나가는 데는 좋은 궁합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에게는 이 사람이 그럼 어떤 작용을 하느냐? 수의 작용이니까 내 힘이 되어주는 사람. 그로 인해서 뭐 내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사람이에요. 왜 수가 들어왔다는 건 나고 그것이 합의됨으로써 목이 된다는 건 일이 되어진다라는 개념입니다. 자, 그럼 이 사람에게는 어떠냐? 목이 돼요. 제 기회. 합이 돼서 목이 돼요. 이 사람이 나에게 기회를 가져다주고 그로 인해서 내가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사람이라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같은 멤버로서는 어, 좋은 궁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같은 멤버로서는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 인정하면서 서로에게 도움이 되어주는 사람, 그리고 서로 잘 맞고 성격은 다르지만 서로에게 조심스러운 사람이기 때문에 어, 멤버로는 좋은 궁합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